안녕하십니까. 2024년 은평고등학교 통합과학 1학기 기말고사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자, 은평고등학교의 전반적으로 분위기는 그 학습, 조금만 학습을 해도 성적이 부쩍부쩍 오르는, 등수가 부쩍부쩍 오르는 그런 분위기의 학교죠. 작년에도 보면은 난이도에 비해서 그 통합과학 평균 점수가 낮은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조금만 노력을 하면, 특히 요번 파트 기말고사에서는 자, 유전정보의 흐름의 일부 문제를 제외하고는 난이도가 그렇게 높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기회라고 생각하시고 지금도 늦지 않았습니다. 열심히 공부를 하신다면 의외로 등급이 많이 올라갈 수 있는 과목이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다만 이제 좀 문제점이 뭐냐면 이게 시험 범위가 조금 진도가 빠른 편이세요. 그래서 2학기에서 전기에너지 생산과 수송과 요것만 잘해 주시면은 거의 100점 1등급이 가능한 학교다라고 생각하고 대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1학기 중간고사가 끝나고 1학기 기말고사 때는 어땠을까요? 네, 첫 번째 문제. 그림은 위도와 깊이에 따른 해수의 수온 분포를 나타낸 것이다 라고 했는데, 자, A가 뭐냐면은 그 열대지방의 수온 분포를 나타내는 거고, B가 그 중위도 지방, C가 저위도 지방의 그 수온 분포를 나타낸 겁니다. 그래서 왼쪽에 있는 것과 비교해서 맞춰봐라, 뭐 그 얘기인데요. 자, 여기에서 기역과 디귿은 맞고요. 자, 니은의 심해층에 시작되는 깊이는 위도와 관계없이 일정하다라고 했는데, 심해층에 시작하는 깊이가 여기에요. 요거. 근데 당연히 일정하지 않죠. 그죠? 예, 따라서 니은이 틀렸고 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문제. 이것도 의외의 문제예요. 이건 시험 범위에 해당이 되는 게 아닌데 뜬금없이 행성이 나와서 좀 당황하거나 기본적으로 제반 상식이 없으면 좀 어려울 수도 있는 문제다라고 생각이 드네요. 예, 첫 번째, 가나다가 나와 있는데 산소가 존재하는 건 지구뿐이니까 지구고요. 기압이 높은 거는 금성이 그래요. 금성이 거의 99기압이 됩니다. 그리고 대기가 희박하다. 나머지 하나 남은 거는 뭐예요? 수성이죠. 예, 그래서 가나다 기역, 니은, 디귿의 설명을 읽어보시면 각각 전부 맞는 설명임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답은 5번이 되네요.
자, 10번의 그림은 세포 내 단백질 분비 과정 중에 일부를 나타낸 것이다 라고 했는데요. 여기에 있는 게 물질의 이동 순서가 어떻게 되냐면 핵에서 소포체에서 골지체에서 세포 밖으로 나가는 게 순서거든요. 이에 따라서 A의 ABC 순서대로 각각 리보솜, 소포체, 골지체임을 알 수 있고요. 오케이? 그래서 기억, A는 핵 내부에서 형성된다는 게 맞아요. 리보솜에 해당되는 rRNA라는 것과 단백질은 핵에서 만들어집니다. 이거는 좀 까다로울 수 있는데, 그 다음에 니은의 B의 효소에 의해 단백질 분해가 일어난다라고 하는데, 이거는 이제 리소좀이라고 하는 배우지 않은 건데 그것에 해당되는 기능이거든요. B의 기능은 주로 물질의 생산과 운반이지 분해가 아닙니다. 따라서 니은은 틀렸고요. 디귿의 C는 운반된 단백질을 막으로 싸서 세포 바깥으로 분비한다라고 했는데 맞아요. 이거를 외포작용이라고 부르고 이 골지체의 주요한 기능이 맞습니다. 그래서 분비세포는 골지체가 발달되어 있다 라고 말할 수가 있겠죠. 답은 3번이네요. 자, 13번의 그림 가와나는 세포막을 경계로 한 U자관에 설탕 용액이 들어있는 모습입니다. 자, 여기에서 포인트는 뭐냐? 농도가 높은 쪽은 삼투압이 크기 때문에 물이 이동해서 수면의 높이가 높아진다라는 거거든. 그래서 여기 그림에서 보면은 나 T2일 때 A의 수면이 높아지고 B는 낮아지죠. 따라서 A는 높은 농도고 B는 낮은 농도임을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걸 가지고 문제를 푸는 거거든요. 그래서 기역, 가에서 용액의 농도는 A가 B보다 높다라고 해야 되는 거고, 수면의 높이도. 그 다음에 두 번째 디귿에 초기 용액의 농도 차이가 작으면 H는 높지 않습니다. 낮아집니다. 반대로 초기 농도 차이가 크면 클수록 물의 이동이 많아지기 때문에 H의 높이 차는 커지게 된다라고 답을 체크하시면 돼요. 답은 2번입니다. 자, 16번에 다음은 RNA의 염기를 추가했을 때 달라지는 폴리펩타이드를 나타내는 과정인데 은근히 함정도 숨어 있고요. 꽤나 까다로운 문제 중에 하나입니다. 자, 여기에서 염기는 항상 3개씩 순서대로 있는데 한 개가 추가되면 그 뒤에 아미노산의 종류가 전부 바뀌는 걸 볼 수 있는 게 이 첫 번째 줄에 이해가 되고요. 이 두 번째 줄 같은 경우에는 한 개만 스위치, 한 개만 바뀌었을 경우에는 그것에 해당되는 코돈의 아미노산 하나만 바뀌어요. 그래서 GGU가 되니까 얘랑 다르다라는 걸 알 수가 있죠. 근데 여기 함정이 뭐냐면, 자, 니은에 요게 맞냐 요 내용인데요. 여기 보시면 요 마른 목걸 안에 마름모가 들어있는 요 모습은 코돈으로는 UGG입니다. 그죠? 그러니까 요 GGU하고는 안 맞아요. 그러니까 니은에 들어있는 빈칸에 들어갈 기호에 요 마름모꼴 안에 작은 마름모꼴이 들어있는 게 해당이 안 되죠. 왜냐하면 코돈이 다르니까요. 따라서 니은이 틀린 겁니다.
그리고 디귿에 낫모양 적혈구증이 생기는 원인은 요 두 번째 줄에 나와 있는 한 염기의 치환이거든요. 그러니까 정확하게는 아데닌이 타이민으로 치환된 건데, 예, 그거의 경우는 니은이니까 디귿도 틀립니다. 따라서 답은 1번이 됩니다. 예, 요거 조금 까다로울 수 있어요. 잘 기억해 두세요. 그 다음에 세 번째, 그러니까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은평고는 항상 기회의 땅이다. 조금만 노력하면 상위 등급이 가능한 학교다. 그러니까 부지런하고 성실한 마음으로 갈고 닦고 익히자. 그러면 1등급은 여러분이 될 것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화이팅 하시고요. 2학기에 좋은 결과가 나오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